네, 저는 이 청북 옥길 15리를 15리의 이장 박외택입니다. 계기는 우리 마을이 생긴 지는 오래됐지만 주민들이 이렇게 소통이 잘 안 되고 그리고 어떤 환경 자체라든가 이런 것들이 개선을 하지 않아 가지고 상당히 좀 소외된 그런 마을이어서 제가 그런 것들을 이제 개선을 하고자 마을 공동체 지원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마을 변화에 대해서는 사실 많은 변화를 가져왔는데 제일 좋은 거는 주민들이 많이 참여하고 서로 소통을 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만들어졌다. 그게 이제 제일 큰 것 같고요. 그래서 주민들이 나서서 대청소도 여러 번 했고, 그때마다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모여서 이렇게 마을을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그리고 또 페인트 도색이라든가 여러 가지 주민 참여를 많이 해서 마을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바뀌고 변화가 많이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옥중학교에 다니는 김아랑입니다. 옆에 산이 있어가지고 고라니나 청설모 등 동물들을 많이 관찰할 수 있고요. 많이 뛰어다닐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북 세인트 사는 박지경이라고 합니다. 에피소드, 저희가 이 좀 안쪽에 위치를 하고 있다 보니 눈이 많이 오면 정말로 고립이, 강원도처럼 고립이 됩니다. 그래서 정말 마을 사람들이 눈삽을 가지고 다 손수 집 앞을 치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눈삽으로 옆으로 해서 도로를 만들고 있을 때 저희 주변에 포크레인을 가지고 계신 마을 주민이 계십니다. 저희가 막 열심히 하고 있을 때 정말 스스로 나오셔서 그 도로를 위해서 한번 포크레인을 쫙 밀어주시면서 시에서 접근하지 못했던 그 도로 정비까지 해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옥중학교 3학년 이현수라고 하고요. 제가 전에 살던 아파트에는 이런 옥상이 없기 때문에 지금의 집에서는 옥상에 가면은 막 막 풍경도 볼 수 있고 수영장도 해서 가족과 함께 놀 수도 있고 그래서 정말 좋습니다.
위하여. 네, 세인트캐슬 113동의 3호 최인상입니다. 처음에 여기 동네가 정말 막 지저분하고 쓰레기 천지였던 동네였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마을 주민들 자발적으로 나와서 청소도 해주고 뭐 마을 가꾸기도 하시고 이렇게 해서 마을이 많이 깨끗해졌어요. 그리고 또 뭐 나라에서 일부 조금 지원도 해주셔서 이제는 뭐 이제 여기 주차장을 만들려고 지금 이렇게 공사 중이고요. 이제 살기 좋은 동네가 지금 조금씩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평택청하초등학교 4학년 1반 전아라입니다. 주민들이 착해서 좋고 여기 산도 있어서 공기도 맑아서 좋아요.
세인트 캐슬은 사람이 좋고 정이 많은 마을입니다.
안녕하세요. 4학년 3반 평택청하초등학교 4학년 3반 전누리입니다. 배 정원이랑 뒤에는 텃밭이 있어서 막 가을에는 고구마도 캐고 사계절마다 꽃도 돌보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저는 세인트캐슬에 살고 있는 모 브라이언이라고 합니다. 이제 저희들이 모임으로써 마을이 깨끗해지고 또 저희가 이제 주변 정리가 덜 아직 분양이 안 된 그런 땅들이 많아가지고 이게 정리를 하면서 깨끗하게 되고 여름에는 너무 무성했던 풀들도 다 정리가 돼서 깨끗한 그런 마을이 된 것 같습니다.
페이스 레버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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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저는 평택청하초등학교 3학년 6반 장민지입니다. 일단은 조용하고요. 할머니 따라서 맛있는 걸 먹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